Pazoy.
Hobano.
No Arb. Shumba Smurgs Unga.
Barovi Sensen. Gorch Variki.
Clevite Benu.
Aw.
Hey! <laughs> Yifka Bumzoi. Falanis Pitfall.
안녕하세요. 게임하는 모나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희서 언니가 집으로 놀러 왔는데요.
Shimmeray Jabeen Sloffish.
언니랑 인사를 나누고 집으로 들어와서 티비를 보고 있습니다.
Jabi. Ah. <laughs> Vush.
원래는 히스심을 묵어가기 기능으로 집에 초대를 하려고 했는데 왠지 모르게 그 묵어가기 리스트에 히스심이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Kalurba Kitsumi. Zimze Polhaven. Reba. Rom. Uh,
그래서 잠시 가족으로 추가를 해둔 상태이고요.
North?
이렇게 루나 방을 둘이서 잠깐 같이 지낼 수 있게 침대를 두 개 놔서 잘 곳도 지정을 해주고 변경을 해줘 보았습니다. 그리고 지난 칠 일 동안 달성했던 탁월한 화가 야망을 종료를 하고 이번에는 토마랑 지식의 샘, 이 야망을 히스심이랑 함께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루나가 지금 상태가 좋기 때문에 이 첫 번째 야망부터 달성을 해보려고 해요. 유령의 집에 과일이나 향 남기기.
Reba.
건축 모드에서 유령의 집을 배치합니다.
Naya Flu.
그런 다음 집과의 상호작용으로 과일이나 향 남기기를 선택하세요.
Russia.
지금 루나가 묵고 있는 숙소에 이 아이템이 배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루나의 집 바로 옆에서 한번 보겠습니다. 과일 남기기. 오, 지금 파인애플이랑 사과, 바나나 이런 과일들을 올렸고요. 바로 야망이 달성이 됐네요. 그리고 바로 두 번째 야망은 토마랑식 소개하기. 토마랑식 인사를 해야 되나 봐요. 이건 아직 만나지 않은 심을 찾아서 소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야겠어요.
Watanabe. Pipitow Dimbish. Rubshe.
지금 토마랑에 비가 엄청 엄청 쏟아지고 번개가 치고 하는데 이런 날에는 확실히 실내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집에서 조금 더 시간을 보내다가 레크리에이션 센터로 이동을 해볼게요. 히스 언니가 토마랑에 왔으니까 밥솥으로 토마랑 요리를 좀 해주려고 해요. 종종 자스민 쌀과 코코넛 밀크로 만드는 코코넛 밥은 주로 동남아시아에서 발견되지만 콜롬비아에서도 비슷한 형태의 밥을 찾을 수 있습니다. 코코넛 밥을 한번 해볼게요. 천둥까지 엄청 소리가 크게 나고 있어요.
Bon and Gravi? <laughs> Oh, yes.
밥이 아주 잘 됐나 봐요. 만족스러운 압력. 땀의 결실을 맛있게 즐기는 것만큼 뿌듯한 일은 없습니다. 특히 솥이 모든 역할을 다 해낼 때는요. 밥솥이 아주 아주 만족스러운가 봐요. 계속 혼자 밥을 먹다가 이렇게 희스 언니가 와서 같이 둘이 밥을 먹으니까 너무 보기가 좋아요. 특히 밖에는 무섭게 천둥 번개가 치고 있고 지금 루나가
Uh huh. Hajimoni.
Ah. Oh.
뇌우는 무서워 요 무들렛이 생겼거든요. 무서운데 같이 있어줄 언니가 있어서 너무 든든하고 좋으네요. 벌써 다 먹었네? 먹은 걸 치우고 그래, 언니 것까지 치워줘야지 손님이니까.
Oh.
천둥 소리가 엄청 실감나게. 언니가 기껏 토마랑까지 왔는데 토마랑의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제대로 관광을 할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Ripasa Shrofa. Foibi? Mm-hmm.
지금 내일도 비가 오고 언니가 가는 날이 일요일인데 일요일은 화창하네요. 내일까지는 비가 오니까 실내에 있고 일요일에 많이 돌아다녀야겠어요.
No.
히스 언니랑 같이 토마랑 레크리에이션 센터에 왔어요. 같이 커피도 한 잔씩 해야겠다.
Sikabus.
음, 마시고 가기.
Winifred.
아메리카노. 그리고
Goyim.
Anka.
루나는 야망을 달성해야 되기 때문에 처음 보는 심을 찾아야 돼요.
Nabaspe.
여기 어, 나왔다. 사해탕 세자르 토마랑식 소개를 해볼게요. 굉장히 유혹적인 상태시네. 토마랑식 소개.
Reba, Naya Blue.
글란 애니아, 이 친구한테도 토마랑식 소개. 자피라도 레크리에이션 센터에 놀러 왔네요. 제가 직원을 자동으로 고용하는 모드를 쓰고 있질 않아서 직접 고용을 해줬는데 분마카셈, 요 친구가 바리스타로 와줬네요. 반가우니까 기분 좋은 하루를 만들어주자. 지금 루나가 기분 좋은 상태가 아니기는 한데 자주 본 친구니까.
Aha.
Uh. Oh, yes, Uxel.
레크리에이션 센터에서 마주친 자피라랑 언니랑 그리고 새로 사귀게 된 청소년 시민 애니아까지 해서 같이 게임을 즐겨봤어요.
Sebo.
이제 새로운 심이랑 인사를 하러 가야 되는데 우리 헬스, 헬스장에는 오늘 사람이 많이 없네. 언니랑 운동을 가볍게 한번 하고 운동을 하고 있으면 심들이 조금 오지 않을까요? 비 오는 날이라 심들이 외출을 많이 안 해서 그런지 헬스장에도 사람이 별로 없어요. 언니랑 가볍게 운동을 하고 지금 좀 피곤한 상태라 새로 마주치는 심이 없으면 집으로 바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샤워까지 하고 가야겠다. 지난번 헬스장 건물인 토마랑 헬스장도 운동하면서 바라보는 풍경이 되게 좋았는데 레크리에이션 센터도 위치가 괜찮은 것 같아요. 토마랑은 좀 어딜 가나 통창으로 바라보는 풍경이 굉장히 좋아요. 근데 지금 비가 <laughs> 너무 많이 와서 앞에 나무가 너무 흔들리는데 어, 번개까지 치고 지금 밖이 너무 밝아서 몰랐는데 굉장히 늦은 시간이더라고요. 지금 토마랑까지 놀러온 히스심이 레크리에이션 센터의 소파에서 자고 있어요. 잠이 들어버려가지고 빨리 집에 오늘은 돌아가야겠어요. 언니 오면 밤늦게까지 영화도 같이 보고 수다를 떨게 해줄 생각이었는데 둘 다 피곤해서 바로 뻗어버렸습니다. 오늘은 늦잠을 좀 재워줄 생각이에요. 바로 일어났네?
Stevie Imba.
아, 화장실이 급했어?
오늘은 가을의 마지막 날인데요. 비가 오는 걸 알고 있기는 했는데 정말 많이 오네요. 토마랑 지역이 원래 비가 많이 오는 지역일까요? 제가 사계절 이야기 팩을 산 지도 얼마 안 됐고 토마랑은 완전 처음 플레이를 하는 거라 약간 비 내리는 날씨가 좀 적응이 안 돼요. 비가 잠깐 멈춘 틈을 타서 밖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언제 다시 비가 내릴지 모르기 때문에 야외에는 있을 수 없을 것 같고 언니랑 간단히 디저트도 먹을 겸 커피도 한잔 할 겸 토마랑에 새로 오픈한 레스토랑에 왔습니다. 토마랑 레스토랑이 생긴 요 위치는 이전에 토마랑 헬스장이 있던 자리예요. 풍경이 너무 좋아서 커피도 한잔 할 수 있고 식사도 할 수 있는 레스토랑을 만들어 봤어요. 외관은 이렇게 토마랑 느낌을 많이 내려고 노력을 했고요. 바깥 풍경이 되게 좋아서 안에서도 테라스에서도 풍경을 보면서 식사를 할 수 있게 공간을 마련을 해보았습니다. 이제 자리를 요청을 해볼게요. 저희는 테라스에 있는 단체석을 요청을 했어요. 지난 영상에서 새로 등장했던 두 명의 심들이랑 같이 방문을 했거든요. 지금 루나의 옆에 앉아있는 새로운 등장인물은 히스심의 동생이에요. 그리고 루나한테는 오빠가 되고요. 루나가 히스 언니랑 샌미슈노에 살 때 같이 친하게 지냈던 같은 샌미슈노 주민이고요. 그리고 오빠의 룸메도 같이 토마랑에 관광을 왔는데요. 두 명은 토마랑의 다른 숙소에서 지내고 있다가 같이 식사를 하러 왔어요. 히스 언니의 옆에 앉아있는 심은 오빠의 룸메이트 심이고 루나도 히스 언니도 처음 만난 사이예요. 가볍게 맥주를 한 잔씩 마시고 언니랑 루나는 밥을 먹고 나왔으니까 가볍게 맥주 안주를 시키고 두 명은 식사를 시키고 요렇게 시켜볼게요. 루나가 한턱 쏴야겠네.
음식이 나왔는데 너무 맛있어 보여요. 살사 나초칩이랑 프레첼, 그리고 두 명은 말레이시아 사테이를 시켜줬는데 말레이시아 사테이는 커민, 강황 또는 기타 갖가지 허브향을 사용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닭꼬치인가 봐요. 맛있겠다.
Ah, Bouchard. Clark.
다들 밥을 다 먹었는데 루나만 아직 수다를 떠느라 밥을 다 못 먹고 있어요.
Limana Desapa.
Lashoen.
모르는 분이 옆에 와가지고 서서 식사를 하시네.
Gina. Thumbsy. Tusa Web Galaga.
우리 테이블에 왜 놓는 거지? <laughs> 새로운 장소를 온 김에 이 토마랑 야망도 하나 달성을 해봐야겠어요.
Trangela Jabin. And Zerpa.
처음 보는 분이 누가 있으려나? 이분?
Renoy.
잠깐 인사를 하자.
Baranga.
오! 토마랑식 소개하기 야망까지 달성을 완료했어요. 이제 마을의 아이 성격 특성을 가진 심을 만나야 되는데 제가 알기로는 바네샤가 이 성격 특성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거든요. 만났던 심을 다시 만나도 야망이 달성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바네샤를 한번 불러봐야겠네요. 지금 마침 집 앞에서 바네샤를 만났는데 기존에 아는 사이였어서 그런지 야망이 달성이 안 되네요. 루인이 혼자 앉아있네? 같이 영화를 감상할까? 어, 지금 보고 있구나. 이 영화 감상하기. 루나도 영화 보는 걸 좋아해요. 이렇게 보니까 조금 닮은 것 같기도 하고 아직은 어색한 상태. 지금 영화가 끝났는데 대화도 안 하고 멀뚱멀뚱 말을 좀 걸어볼까? 어, 오빠가 와서 티비를 틀었어요.
Uh, Bruce.
<laughs> 좀 어색한 분위기가 풀어지고 있다.
Tedu. Huh.
말 안 시켰는데 루인이 먼저 말을 거네요.
Mapiro.
루인과 잡담하기.
Zephyr.
알아가기를 해보자.
Shore. Lucci.
알아가기.
Crazo. Marik Poshima?
<laughs> And Zerpa.
Oh, Tinkwell.
루인은 충실한 성격을 가지고 있대요.
Basie.
루인이는 여기까지 와서 책을 보고 있어요.
Gelna. Stormadu.
Oh, Zaponarf.
직업이 뭔지 물어보자. 루나는 루인이 열정 에너지 아티스트의 프리랜서 아티스트인 것을 알았습니다.
Fonje Turip Boms. Aha.
Cool.
오빠는 이만 간다고 하고
Labarani Bayumi.
Tibu on a mop.
아, 지금 장소를 이동했더니 제가 클럽을 이렇게 묶어놨었는데
Purple. Untale Kanapa.
Uh, Uncha Boibim.
모임이 종료가 됐나 봐요. 어, 루인이도 간다. 어, 호아가 집에 놀러 왔네.
Purple. Untale Kanapa. Yibankusha. Afala Ferdoy.
비를 맞고 서 있었어. 호아가 오늘 기분이 좀 안 좋은가 봐요.
Ebony Flurba.
음,
Zoki.
마음을 사로잡는 이야기 말하기.
Flash.
표정이 너무 안 좋아요.
E B Steady. Ibarra Fashona.
Ah!
어, 이게
E
Ah!
뭐지?
boy Yeka.
<laughs>
Quizzle Mill.
Oh!
저 이거 처음 보는데 이게 뭐죠?
Alupa. Oni Fur.
뭔가 이 생각하는 거랑 다르게 되게 크게 나오네? 이번에 업데이트가 된 건가?
Ibu Kimba.
Ah, Larsen.
아, 저 지금 또 알았는데
Zimastay. Lamish.
호아가 성인이네요?
Ah.
어, 바네샤도 왔다.
Fonaza. But no pay.
오늘 친구들이 많이 오네? 그러면 언니도
Oh.
Purple.
인사를 해두면 좋겠다.
Untale Kanapa.
Bobana.
우리 호아랑 사진을 찍기로 했었었는데
Ooh, I need.
Ah, dag dag.
집에서 한 컷 찍을까? 이렇게 루나가 그린 그림까지 같이 나오게 해서 호아랑도 사진을 찍어줄게요. 지난번에 바네샤랑 찍었던 사진 밑에 호아랑 찍은 사진도 붙여줬어요.
Harpy.
예쁘다 예쁘다.
Brett Minchi.
샌미슈노에서도 언니랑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붙여놨었는데 우리 집에 온 기념으로 언니랑도 사진 찍어야겠다.
See why.
토마랑에 언니가 놀러온 기념으로 집에서 사진을 찍고 있어요. 너무 예쁘다. 귀여워.
Honest Navy.
이렇게 언니랑 토마랑 집에서 찍은 사진까지 붙여놨습니다. 오늘은 희서 언니가 돌아가는 날이라 토마랑 풍경을 조금이라도 좀 보여주고 싶어서 공원에 왔어요.
Just name. Nepto Unkum.
이전에 루나가 이젤을 가지고 와서 그림을 그렸던 공원인데요.
Boba Soapy. Pip of the Zoo. Neeb.
같이 가볍게 산책하고 언니를 보내보려고 해요.
Narpa. Bazoo Wifta Bay. Bepete Pelka. Kumi.
루나는 배가 고파서 공원에 와서 요리를 하고 있어요. 프랭크 앤 빈즈. 지금 언니는 배가 안 고프니까 구경하게 두고 먹으면 되겠다. 아, 양이 되게 많네. 언니가 가기 전까지 공원에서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Oh. Eh. Oya.
Uh-huh.
Oh.
아, 오늘 짓궂은 장난의 날이네.
Shub oo de shivi flea bazat ane bi Bleep do mais.
짓궂은 장난의 날에 대한 노래를 하고 있어요.
Oh. Yes.
그러면 나도 하자, 장난.
Femboy Barovi. Gungane Ansa.
음, 기분을 공유하고,
Shibi. Chabina.
어, 장난?
Waga.
Manu?
Gelma. Yarg.
Yonk?
Yes.
짓궂은 장난.
Suchin. Smurgus. Turub Quink. Kuzip.
가짜로 얼룩이 묻었다고 가리키기, 전기 충격기로
Clevar. Oh, Naba Quink.
Ah, Lenoi Suna.
장난치기, 손에 쥐나게 때리기, 겁주기.
Ooh. <laughs>
이게 좀 무난할 것 같은데 손에 쥐나게 때리긴 뭐야?
Rube Shaby. Bully Gilan Vush.
Tway? Garza?
Hibane.
Huh.
The
<laughs> 사이가
Aha.
Cool.
나빠졌어요.
Anje Yitka.
<laughs> 이게 뭐야?
Bepite Pelka.
한 거야?
Kumiao Busharps Boshim.
언니가 왔는데 또 단골집을 같이 안 올 수가 없어서 라운지에 왔습니다. 그래서 음료 주문하기.
Bizarre.
좋아하는 음료 주문하기.
Sorrow.
어, 언니는 갑자기 춤을 추기 시작했는데 언니의 좋아하는 음료도 궁금하다. 좋아하는 음료 주문하기. 저번에도 이 어려운 이름을 시켰던 것 같은데 그레나이트 폴스 그라포 블랑코 마콕 이름한 이분이 또 품질이 뛰어난 음료를 만들어 주셨어요. 언니가 시킨 좋아하는 음료도 나왔는데 부타헤프타비어, 부타헤프타비어 이건가? 어, 이 음료도 뛰어난 품질이고요. 어, 이분이 정말 능력자셔.
Redishay, huh?
여기까지 왔는데 또 이 욕조를 안 들어가면 아쉽잖아요. 그래서 언니랑 같이 욕조에 들어가고 제 히스심은 가족에서 삭제를 해주겠습니다.
Ah, Uchima.
언니가 가고 싶을 때 가시면 돼요.
Wasabadot Avenue.
<laughs> Benarla.
Ruhana Fabisi.
아, 언니 수영복도 너무 예뻐요.
Hoslek.
Arvin.
Jeffinau Nuloy. Vinica Tablo.
Ah, yeah.
Ha Hibanai.
아,
Karenzi.
Nardu?
지난번에는 폭염이라서 여길 못 들어갔는데
Renoy. Maisie Glow, Crabo.
겨울에 이렇게 욕조에 들어가 있으니까 너무 좋아 보인다.
Maisie Glow, Crabo.
Shufu de Shifi Flee Baza.
Uspa. Loba Shu.
여기에 이 변기가 있어요. 변기를 사용해야겠다. 토마랑 지식의 샘 야망에 화변기 사용하기가 있거든요. 요걸 집에다가 두고 싶지는 않아서 라운지에 왔을 때마다 사용을 해야겠어요.
Bon.
언니가 뭐 하고 있는지 잠깐 봤는데 구로람, 노인심이랑 얘기를 하고 있네요.
Amaran Out. Uh, Ula Shaka.
이분 되게 좋은 분인데.
지난번에 죽음에 대한 공포? 그걸 해결해 주신 분이에요. 그리고 루나가 화장실을 갔다 와서 화변기 사용하기 야망이 한 개가 달성이 됐어요. 라운지 이 층을 제대로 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공연도 하네요. 옷을 좀 갈아입자. 겨울인데. 어, 뭔가 주저주저 하면서 공연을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옷은 아주 멋있는 드레스를 입으셨네요. 이분이 굉장한 팬인가 봐요. 루나가 너무 피곤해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히스심은 이제 가족이 아니라 다시 샌미슈노로 돌아갔고요. 루나는 너무 피곤해서 잠을 자고 있습니다. 며칠 친구들이 많이 와서 지내다가 루나 혼자 있는 집을 보니까 조금 허전한 것 같아요. 토마랑 관광 야망은 지금 두 개 달성을 했고요. 앞으로 종종 친구들을 초대해서 계속 달성을 해볼 예정이에요. 토마랑 지식의 샘은 루나가 있는 동안에는 전부 달성을 하는 게 목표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플레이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